대여금소송에서 피고가 재산을 은닉하면 어떻게 되나요? 대여금소송 판결 또는 집행 절차 중 피고가 채권자의 강제집행을 피하기 위해 재산을 은닉하거나 제3자 명의로 위장 이전하는 경우 이는 채권자 취소권 행사 대상이 될 수 있으며 심하면 형법상 강제집행면탈죄로 처벌될 수 있습니다. 채권자는 법원을 통해 해당 재산이 은닉 또는 허위 이전된 것임을 입증하고 원상회복을 명하는 판결을 받아 강제집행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. 특히 은닉 정황이 명확하면 가압류나 가처분을 통해 재산을 신속히 동결하는 것이 중요하며 은닉 행위가 범죄에 해당하는 경우 형사고소와 민사소송을 병행하여 압박할 수 있습니다. 다만 증거 확보가 핵심이므로 거래 내역, 명의 변경 자료, 관계인 진술 등을 철저히 수집해야 하며 절차 지연이나 증거 부족은 집행 불능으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초기 대응부터 변호사의 전략적 조력을 받는 것이 유리합니다.